안녕하세요. 오늘은 포항 대잠동에 위치한 포항자이아파트 경매 물건을 소개드려요. 공급 면적은 29평에 층수는 19층입니다. 최저가 70%, 2억 5,410만 원이고 매각기일은 10월 27일입니다. 총 1,567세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2018년에 사용 승인되었습니다. 난방은 개별 난방, 도시가스를 사용하고 계단식입니다. 위치는 포항 남부경찰서 북서측 인근에 있으며 주위는 아파트 단지, 근린생활시설, 나지 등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제반 교통사정은 보통이며 제3종 일반 주거지역에 해당됩니다. 현재 본건 부동산에 미상의 전입자가 점유하고 있으며 낙찰 후 명도는 저희가 책임지고 해결해 드립니다. 대출은 법원 경매 물건만 해당되는 경락잔금 대출로 감정가의 60에서 70%, 낙찰가의 80% 중 낮은 금액으로 가능합니다. 더 궁금한 사항이나 함께 경매를 진행하고 싶으신 분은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정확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